연상이 안녕 연상아 아니 우리 오빵이들 다들 투표 아직도 안한 흑우 없제 아직도 안한 흑우 없제 디아 접었지? 후구마 가냥 하는 거 벤츠 안녕 저 역캠 하면 망해요 <laughs> 벤츠야 벤츠야 너도 투표 동료좀 해라 켜가지고 이 씨부레야 그래 딘 거라도 해. 그리고 여러분들 이따가 이티어 프로리그도 할 건데 펀딩 만감부에요. 메인 펀딩 걸어주시면 덥더니가 알아서 진행하니까 그 메인 펀딩 있으시면 은 언제든지 말해주세요. 우리 스쿨 오빠들 많이 부탁드립니다. 진짜.